아니 그게 문제인 거야. 그 안이랑 그 안이랑의 목숨을 죽인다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이 다시야 여기 미람 앞에서도 똑같은 상황이 똑같이 일어났어 여기도.
그거 뭔지 알아?
노란색 라인 털자.
확인이요.
예.
나 일 번 가서 차, 차 끌고 갈게.
오케이.
사람 없지 주변에?
오케이.
응, 주변에 보이는 거 없는데?
응, 주변에 안 보여요.
아, 나도 차 있고.
사람 보이고.
안녕? 야, 총 하나 먹은 사람 혹시? 있냐?
나 있어.
야, 자꾸 와봐 와봐. 일 분 들어간다. 아, 너 멀구나. 아, 나 알아서 잡.
어,
이번 쪽 확인했어.
내 정면, 내 정면.
안 가도 되지?
밤쇼로 간다. 밤쇼 집으로. 밤쇼 집으로 간다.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메인도로, 메인도로, 메인도로.
아, 봤어, 봤어, 발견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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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했어.
따라가. 총 없어, 총 없어, 애들. 총아 일 번! 간다, 일 번으로 간다.
그냥 내 앞에 따라가면 돼.
어, 니 쪽으로 간다. 노란 손으로. 야, 씨, 공짜다.
확인했어.
야, 앞에 창고 들어간다, 왼쪽. 총 없어, 총 없어. 죽여! 따라가서. 둘.
십일 번 팀. 나이스.
나이스.
어시 가능?
셋밖에 없었지?
어, 어, 맛있다.
어시 가능?
야, 어시 먹어, 어시 먹어.
어시 새끼, 어시, 어시 새끼, 어시 새끼.
어시 먹어! 씨! 성우가 먹어, 성우가. 성우가 제일 필요한 애야.
십일 번 팀이었어.
나는 괜찮은 것 같아, 일단.
<laughs> 어뷰징이라뇨. 말씀을 좀 강하게 하시네.
<laughs>
여러분들 지금 상처받아요. 아무것도 안 먹었다. 아, 챙겨주기 힘들다 이제. 알아서 해! 이 새끼들아.
찐으로 분위기 전환하자.
알아서 해. 기본만 해, 기본만. 차 끌고 백업하고 트레이드 해주고 요것만 해. 나 오늘 화 안 나게 해줘.
여기.
이제 나 목 아파. 목 쉬었어. 당신들 때문에.
이 막판일 것 같아, 근데.
막판이야요?
뭘 물어. <laughs>
<laughs> 아, 왜 물어볼 수도 있지. 왜, 왜 막판이야요? 해야지, 할 거는.
출근해야지. 배를 먹어놨어?
출근해야 된다고? <laughs> 어딜 뭔 소리야, 형. 새벽 한 시까지인가 두 시까지인가 할 수 있다 했잖아. 아, 열한 시까지 합니다구나.
아, 유부남이라 조심해야, 조, 조심해야 돼.
아, 나 확실해. 요즘에 쫓겨나.
<laughs> 근데 궁금한 게 집 쫓겨나?
<laughs>
어?
그 벌써 조용하잖아.
<laughs>
등지고 있잖아.
<laughs> 지금 옆에서 같이 듣고 계신 것 같은데.
<laughs> 어,
어, 막판.
듣고 계신 거 아니지?
공, 어, 공은 내가 차는데 자꾸 나한테 등진다고.
<laughs> 무슨 소리야, 이거.
<laughs>
예? 아, 아.
자꾸 나한테 등을 보인다고. 아니 근데 열한 시까지 괜찮아. 열한 시까지는 내가 공격했어.
열한 시까지, <laughs> 아, 열한 시까지 괜찮고. 그 넘어가면 이제.
아,
그 시간 그 뭐 그게 그게 있지.
아, 존나.
아우. 아, 왜 이렇게 웃기냐. 아우, 덥네. 후끈후끈거리네. 야, 우리 점수 좀 올렸나, 오늘?
아, 육백 있어?
그래도 좀 올, 올리긴 했지?
어, 어, 전 점점 많이 올랐어요.
올리긴 했어, 올리긴 했어.
어, 나, 나,
올리긴 했어? 아, 다행이다.
왼쪽 능선. 보인다, 야, 보인다, 보인다. 일 번.
버스 하나 서 있다.
두 개던가.
일 번.
라이딩 하던가, 라이딩 하던가, 인정?
라이딩.
저 제낄게요.
넘어갔다, 넘어갔다. 붙여볼래? 비제이 붙여봐.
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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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봐.
붙여봐, 일 번. 넘어갔다, 능선 넘어. 일 번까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에 있고, 왼쪽에 있고.
아, 일 번 확인.
일 번 쪽, 일 번 쪽 왼쪽 차 왼쪽에 있어, 하나. 오른쪽 뭐야? 오른쪽 컨테, 오른쪽 컨테. 오른쪽 컨테 왔다. 조심해.
하나 깔았어, 조심.
쪽 넘어가면
일 번.
내 앞에 삼 번.
내 머리, 얘들아.
여기 여기 여기. 사 번.
내 머리.
이 번 개피 하나 있어.
사 번도 차 차 차 차 차. 사 번 차. 내 연막이 하나. 내 연막이 하나 여기 하나.
그래? 가운데 그죠?
바로 앞에.
됐을 이걸 원했어?
끝났어. 음, 이거야. 음.
뒤집 뻔했는데 우리 전부 다 씨. 뭘 이거야 씨.
에이, 뭔, 난 진짜 안전했어, 미안한데.
내가 두 명 안 잡았으면 게임 터졌잖아! 반박해봐.
아, 나이스. 몸빵 잘했다.
교전하고 있다 이번 쪽. 살짝 능선가.
안중, 안중.
하고 싶은 거 해.
어 얘네 십이 십이 뭐야 십이 십삼 십오.
하고 싶은 거 하라고.
파밍 중.
새끼들. 가자.
파밍, 파밍 중.
나 블루존 두 개 있어. 영역 전개할게. 룰키 텐카이. 넘었는데 이거 싸우는 거 일 번 아니야? 주유소야?
어 방금 주유소 쪽 하나 담벼락이 있었어 여기 지금. 이 번 이 번 보라색 바지.
보인다 보인다. 주유소 들어갔다 나? 일 번에, 일 번에 있는 것 같아.
파밍 이거 삼 번 아예 모르는 거죠, 정보를.
어 정보 아예 몰라 아예 없어.
한번 찍고 내려올게 그러면. 위에 살짝 위에. 보고 있어. 보고 있어.
기절.
좀 둘기절 좀 세게 해야겠다.
이 번?
박자.
어, 주유소 뒷문 뒤, 뒷문으로 하나 들어갔어.
바퀴야, 바퀴 아니야? 박아봐, 박아봐, 박아봐. 일 번, 일 번, 일 번.
어, 조심. 어, 오케이.
일 번 입구에. 일 번 중앙, 중앙 들어갔어.
포 갈게. 포 갈게.
나 안에 뽑았어.
같은 팀이고. 주유소 하나야, 수저! 임마!
오른쪽 안 보이고.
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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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해!
방에서 했다. 아 알려줘. 에미사고야 조심해. 천천히 에미사고야.
가자. 설레봐.
내가, 내가 리버 할게. 그거 놔두고 파밍 거 주자. 건너랑 같은 생각하고.
왼쪽 왔다.
어.
건너에 세 명 있어. 라킬, 좋아. 하나 봐서. 건너 둘, 일 번에, 일 번에 둘.
일단 명 확인해.
일 번에 둘, 박자.
박자고?
일 번에 둘. 담벼락에 둘이야. 왼쪽으로 박으면 될 듯, 이거.
아, 왼쪽 하나
따라갈게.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뒤. 오른쪽에 하나 있다.
폭 좀.
담벼락 하나 기절.
어디 기절이야?
사 번 담벼락.
일 번, 일 번, 일 번.
아, 색깔 나왔다.
지랄들을 하라.
<laughs> 뭐라고, 뭐라고요?
색깔 좋아하네. 씨.
우리 색깔 나왔다고.
그만하라고. 뭔 색깔이야, 색깔은. 우리가 색깔이 어디 있었어, 이때.
이제 찾은 거지 이거야?
일 번.
이 번? 출발했어.
이 지리지. 뭐 일 번 쓰고 오른쪽. 마음님 뭐예요?
보급 먹는 중.
브리핑 안 해요, 마음님 요즘에? 뭐야, 오늘? 눈치 보인다고 뭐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하지 마. 응? 형 나가니까. 하고 싶은 거 좀 해봐.
예.
나 아까
일 번에서 사람 있었다, 두 명 이상.
일 번 능선 확인했어.
주유소 먹고 있어야겠다. 내가 이번 쪽 아예 남쪽 클리어하고 와야겠다.
여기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근데 이번 땅이 쓰레기예요.
그래. 아, 크, 아 클리어만 하고 빠질게요.
예? 예? 여기 들어왔다, 일 번.
어?
일 번?
어. 마음 내쪽 눈도 써도 된다?
확인했어.
천천히 와, 천천히.
삼 번, 육 번 교전 중. 이 번에 사람 있어요.
아직도 있어?
이번에 사람.
어, 이, 이 주전까지 있었어.
아, 찾아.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애들. 일 번 애들, 일 번 애들, 일 번 애들, 일 번 애들.
나 힐해야 돼. 이거 이번 애들 일 번으로 내려온 거야? 뭐야?
이거 이쪽에 끝에 매달린 거였어.
안 내려왔네 아직.
일, 이 번.
내 앞에 차?
이 번 내려온다. 두 명.
확인했어.
어, 걔 차 뒷바퀴 깨놨다. 차 뒤에 있어.
내 앞에 매달, 매달려있던 거 있어요 원래.
어, 걔 맥라렌 뒷바퀴 깨놨어.
일 번에 매달린 거 없지? 이 번에 필.
바로 내 앞에 있어. 삼 번 쪽. 삼 번에서 맞은 거야?
아, 이거 일 번 쪽 벌려주면 되는 거 아니야? 손주 형이? 아, 없나?
일 번 차 있어. <clears throat> 근데 얘네가 하나 났을까 못 가긴 했었어.
형이. 아, 둘둘이야, 둘둘, 여기.
근데 여기서도 옆각은 다 나와가지고 일단 돌려볼게.
일 번.
아이고 졌다. 바로 앞이야 이거 삼 번. 못 살려? 어디 가 해야 돼.
새끼들.
아 진짜 씨, 좋은 자리 먹고 있는데 다 무너져. 씨. 아니 이게 맞아?
답이.
아니 뭐야? 점수 떨어진 거 아니야 어차피 또?
이, 이러면 올라.
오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씨. 진짜 이딴 것도 못 먹으면 어떡해.
야, 이십, 야, 이십칠 점 올랐어. 이것 봐. 인정?
그게 문제가 아니라 먹을 것도 못 먹으면 어떻게 마스터를 찍어? 바음님 이거 있는 거 알고 있었잖아요 쪼라인에.
현정.
아 그래서 난 그 일 번 이 내려왔다 그래서 거기 위험한 각인 줄 알고.
아, 물어보면 되잖아. 나, 아, 나 내가 뭐 급하게 야 이거 일본 위험해 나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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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기한 것도 아니고 뭐하나.
<laughs> 아까 아까 난 그런 줄 그런 줄 알고 혼자만 상상을 했나 봐요.
아 물어보면 되잖아. 찍어줘도 되냐고. 그게 당연한 거야. 찍어줘도 되냐 물어보는 거. 내가 급하게 얘기한 것도 아니고 뭐 당장 찍어달라고 얘기했겠지 나, 내가.
어, 그래서 그 뭐야, 내가 원래 있던 일 번 다 빠졌냐고 물어봤는데 그 답이 없어가지고.
아, 있었어 애초에. 어 일 번에 두 명 세웠다, 일 번에 두 명 세웠다 이러고 그냥 타고 유유히 가고 그냥 양각 잡으라고 했는데 갑자기 죽어 올라가서 왼쪽 각 하나도 배제하고 뛰어가네 심지어. 그러니까 이러니까 터지지. 이러니까 내가 처음에 이거 다음시 위치 잡아주려다 말았거든요.
어.
딱 봐도 그냥 피드백 하려고? 아, 생각을 해봐. 여기 능선에 있으면 얘네들 여기 쓰겠지. 애초에 우리가 끝을 잠궈야 되는데 라인 이렇게 쓰고 있으면 남쪽에서 들어오는 거 누가 막아? 원래 뭐 이런데 이런데 그냥 단차에서 보는 거야 원래. 일부러 냅뒀어. 어, 뭐, 뭐 하나. 근데 봐요, 말해봐요.
혹시 혹시 이게 될까요? 원래는 저 사실 지금 저기 팔 번 있는 친구 저기를 사실 쓰고 싶었는데 피오님이 이제 아 그러니까 얘네가 그 위에 더 위에 있었을 때 아홉 시 쪽에서 내려온 거잖아요.
여기 여기 못 쓰, 여기 못 쓰.
그래서 원래는 예.
근데 이게 잘 봐요. 이게 쓰는 것도 이해가 하는데 쓸 거면 여기 이렇게 잡으면 안 된다니까. 쓸 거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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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얘네를 막아야 된다니까.
아.
근데 원래 이게 맞아요.
아.
그냥 말 아예 안 했어요. 그냥 어떻게 하는지 보려고. 주유소에서 알아서 하라 했잖아요. 원래 원래 여기가 여기가 원래 막는 게 원래 먼저예요.
아 네 거기
다들 자기도 할 거 하고더만 내가 알아서 하라 그러니까 그냥 보고 있었어. 어떻게 게임을 하나. 우선순위가 얘네잖아. 얘네 갈 데가 없잖아. 우리를 밀어야 되잖아. 그럼 얘네를 막아야지. 얘네만 막으면은 이렇게 우리 땅인데?
맞다. 그치, 파 절반이.
어, 반이 우리 땅이야.
그치, 어, 그치.
디엠알지말하고 치킨 먹는 건데 우선순위를 모르는데 어떻게 게임을 합니까? 그러니까 이게 치킨을 못 먹는 거예요. 도전하는 건 좋은데 할 거 하자고 했을 때 할 거 해야 된다 이거죠. 제가 말을 너무 많이 하니까 뭔가 눈치 보는 것 같아서 말 안 했거든. 뭐 이거 시키니까. 기본
제가 말하는 게 다 핑계가 될 수 있는데 저는 사실 처음에 피오님이 저 능 자 피오님 쓰는 능선을 채우라고 했잖아요.
맨 처음에
예 그러니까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저 자리를 저는 원래 저기를 쓰려는 게 아니라 아까 말했듯이 저 지금 저 저를 쏜 애 저기를 쓰려고 딱 가고 있었는데 피오님이 이제 그 지금 쓰고 있는 제 능선 저기를 채우라고 해서 일단 갔거든요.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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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했죠 제가.
그러니까 사실 저는 저 남쪽을 가서 사실 이거 내려오는 걸 보려고 했다가 아 저걸 채워야 되는 거는 갔었고 아까 성우님 말했듯이 피오님이 저 앞에 "어 바위 여기 둘 있다."
뭔 말인지 알아요.
해 가지고 사실 거기서 좀 제가 혼선이었어요. '어 나 저기 남쪽 보고 있었는데 아 그럼 걔네가 내려왔다는 건가? 찍어 줘야겠다.' 이러고 사실 저기를 봤던 거였어요.
엄청 단편적으로 생각을 하는 거죠.
이제 사실 배제를 하고 저렇게 된 거죠. 제 잘못이 맞아요.
일단은 여기를
그럼 이러면 남쪽에 하나를 걸어놨어야 됐나?
아 여기 그냥 꽉 막아야지. 아니 얘네만 막으면은 여기가 우리 땅인데 여기까지 들어오는 건 우리가 이렇게 쓰면서 뭐 다 벌려가지고 쓰면 되는 거고, 한 명 박아놓고 힘실어서 얘를 막아야 되는 거 맞아.
어, 어, 어. 이런 걸 그럼 막으려면 여기 일단 능선에 한 명 있고 나머지는 어떻게 그걸 해- 뭐야 그 포지션이라 해야 하나?
근데 오는 걸 봐야 막을 수 있지. 애초에 시야를 아무도 안 달았지.
아, 애초에 아,
내가 이게 여기 먹으라고 한 것도 바람님이 여기 보고 있었잖아. 그 우리가 마지막 싸웠던 애들. 그러니까 이게 쟤네 라인이 어디까지 왔는지 봐야 되는데 이게 안 보, 사실 이게 안 보이는 자리야.
음,
볼 수가 없어. 왼쪽 끝으로 오는 거 아닌지. 그리고 애초에 똥지형 여기 먹고 있으면 굳이 중앙을 채울 필요는 없어. 여기를.
아, 가운데 비워놔도 된다는 얘기지.
굳이 왜냐면은 가두리 양식이잖아.
어,
들어오면 우리 밥줄이잖아. 그러니까 굳이 중요한 자리는 아닌 거지. 얘네가 제일 중요한 거지.
어,
내가 막 일단은 여기 먹으라 해서 채웠다고 하는 것도 오케이. 듣는 사람 기준이라 생각을 하는데, 아 진짜 그냥 가면서 브리핑한 거거든? 내 입장에선. 근데 또 뭐 다음시 기준에서 뭐 그렇게 브리핑하는 사람이 없어서 내가 급하게 말해가지고 아 이거 해줘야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결국에는 이게 팀게임이잖아요.
아 그쵸. 제가 물어볼 수 있었는데
그냥 물어볼 수 있는 거야. 당장 해줘야 되냐? 위험해 정도면 되는 거지 사실은. 그럼 제가 위험하지 않다라고 얘기하면은 다음 씨도 뭔가 이런 끝에 남아있는 애들을 체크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라인 같은 거는 결국에 나중에 그거는 우선순위를 정하지 못하면 라인을 배우지 못하는데 일일이 안 시켰어요. 그냥 여기 가서 이거 해라 저기 가서 저거 해라 하면 뇌절온다, 뇌절오기도 하고 막 본인이 갈피를 못 잡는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밤님이 여기 적을 계속 보고 있었으면 얘네 먼저 보아, 봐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물어보면서 소통이 소통이 소통을 소통을 하는 거죠. 근데 이해는 해요. 제가 채우라 하면 채울 수밖에 없는 것도 아는데 그 이후에 이제 해줘야 되냐는 말 한마디였으면 좋았을 것 같다.
저 제가 아직 그게 조 좀 어색해서 잘 안 나온 것 같아요.
힘들어요. 근데 그거. 그거 해야 근데 교전도 잘 이길 거고 뭔가 이렇게 쭉쭉 오르, 올라갈 수 있는 딜량도 오르고 교전도 많이 이기고, 확실한 건 우선순위를 다 모른다 정도? 나는 그냥 개, 그냥 즐김했어. 박격포 있어가지고 아 여기 가서 박격포 <laughs> 설치해서 박격포 쏘러 가야지 하다가 발견한 거야 얘네를.
여기서 씻으면 돼요.
가다 그냥 본인 생각 머릿속에 본인 머릿속에 정답이란 정답이 없는 게임이잖아? 난 솔직히 여기가 우선순위기도 하지만 북쪽도 나도 우선순위라고 저도 생각 상관없다는 마인드거든? 결국에는 어 결국에는 우리가 위를 먹을 건지 남쪽을 먹을 건지를 선택을 하는 거잖아.
아, 아, 그렇네.
시야는 둘 다 달려있고 손지영 쪽에도 시야가 달려있고, 저기 있는 위치는 위에 웨이 찍고 아래에 사람 있는 걸 알고 있잖아 우리가. 그럼 둘 중 하나를 막아야 돼. 그래야 양각을 안 맞을 거 아니야. 우리가 중앙에서 좋은 집이 아니잖아요.
그지?
우리가 육 번 팀처럼 집에 있는 거면 사실 그런 거 브리핑할 필요도 없지.
어,
왜? 통진만 하면 되거든. 다음 서클 되고 나가는 거 보고 어떻게 게임할지를 생각하면 돼서 상관없는데, 여기서도 이 서클 바뀌고도 난 솔직히 북쪽 막아도 된다는 마인드거든. 어차피 북쪽에 있으면 남쪽각 안 열리게 할 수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그냥 선택을 하는 거야. 근데 아무도 선택하는 브리핑이 안 나오니까 그걸 좀 알아야 된다 이거지.
여기서도 손주 형이 각 여기도 나쁘 각 똑같이 나와잖아. 근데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각은 나오지 알아. 근데 더 벌리면 양각이 나오지. 그 느낌이야 그냥.
음.
어 이게 더 벌리면 얘가 엄폐가 사라지고 우리가 잡을 수 있는 여건이 생기는데 안 움직이잖아.
어, 내가 북쪽에 있다 와가지고 그래서 여기가 정보도 없었고 그러니까 제일 안전한 자리가 저쪽이겠거니 하고 여기까지 땡긴 거지.
그러니까 근데 이제 여기서도 적 위치 브리핑을 좀 뭔가 유기적으로 나눌 수 있어야 되는 거야. 형이 모르잖아. 근데 우리가 아무도 얘기를 안 해줬잖아.
물어봤어야지.
자기 할 거 바쁘니까. 근데 브리핑 나왔거든. 일 번에 둘에 여기, 여기 뒤에도 있다고 브리핑 나왔는데 애초에, 애초에 옮기지도 않았어 형이.
어, 근데 저 뒤에는
못 듣든 말든 간에 옮긴다는 생각을 못했기 때문이야. 그냥 안전하게 여기서 그냥 디엠알질 해도 되겠다. 각이 나오니까. 이렇게 생각하면은 여기 있으면 어차피 얘가 우리 팀 못 찍으러 가니까 이거는 버티자 마인드거든?
어, 어.
인정.
근데, 만, 근데 만약에 오 번 애들이 우리 뒤로 오면 그럼 힘들겠지 게임이. 그걸 방지하기 위해 각을 벌려서 우리가 벌릴 수 있을 때 벌려가지고 얘네 잡는 거야. 상황이 되니까. 근데 여기 오면 각 다 보여.
조금 빨리 판단해서 저 새끼들 때리고 했으면.
그지 그지. 그냥 보면 봐봐. 여기 각 다 보여. 내가 봐봐봐. 다 보여 형. 여기 양각이야 양각. 그럼 얘네들이 어떡하겠어. 연막을 피겠지.
음.
그럼 내 쪽으로 넘어오겠지. 그러면은 양각인 거야. 얘네가 우왕좌왕하거나 막 그럴 거 아니야. 그럼 송우가 폭작업 치면서 여기를 싹 밀어놓고 다시 여기서 시작할 수 있는 거지. 뒤가 없으니까 매달릴 수 있잖아. 그리고 형 자리도 쓸 수 있잖아. 편하게. 뒷각 열어놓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세 명에서도 할 수 있긴 해 이거를.
물어봐가지고 네 명인 게 확실했으면 그냥 갔을 텐데.
음 근데 말했어요. 이게 근데 뭐 그럴 수도 있긴 한데 형이 물어보는 게 제일 좋지. 왜냐면은 결국 살아있는 사람이 정보를 주는데 그 정보가 이게 디테일하게 못 줄 수도 있거든. 이번 핑이 뭐였지? 다음님인가?
네. 남쪽에
다음님.
다음님 핑을 찍었어.
제가 있다고.
여기에 이 능선에, 이 전 능선에 다시아 있는 쪽에 핑을 찍었거든.
음. 거기 둘.
어, 둘 있다고 얘기했고 내가 다시아 타고 둘 내려왔다고 얘기했잖아. 그러면 이 상황이라도 벌려야 된다는 거야. 내려왔잖아.
여기가 너무 잘 보여가지고 내가 굳이 절로 가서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했었지.
그게 이제 그거야. 고수와 고수와 초보의 차이야. 그냥 진짜 쉽게 말해서 에프피에스는 각 게임이거든요. 각을 벌려야지 더 빨리 죽일 수 있고 각을 벌려야 빨리 죽일 수 있단 말이야. 우리가 좋은 자리라서 얘네를 뭐 딜달 용도로 그냥 뭐 그냥 때려놓고 피 감으면 다시 패고 이런 용도가 아니잖아. 일단 밀어야 되잖아. 우리가 안쪽에 있잖아. 바깥쪽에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우리가 뒷각이 열린다고 이러면 우리가 뒤를 맞는다고.
맞아.
그래서 이게 내가 내 거 보면은 내가 보고 위치 체크하고 내면 체크되면 바로 각 벌리거든. 그걸 형이 해야 되는 자리인 거야. 각이 똑같잖아 이게 성우랑.
그지.
근데 각을 벌리면 얘네가 좁아지니까 얘가 더 불리해지잖아. 더 불리해지는 거야. 지금도 불리한데 더 불리하게 얘네가 우리가 더 유리하게 싸울 수 있는 거지.
음.
근데 심지어 여기가 위험하지도 않아. 형이 여기 오는 순간 안 때려도 얘네 입장에서는 너무 부담이야. 그럼 얘네가 넘어갈 수도 있고 어, 송으로 쑤시러 갈 수도 있고 연막 피고 버틸 수가 있는데 쑤시러 오면 삼 인칭이니까 그냥 죽이면 되고, 연막 피면은 거기다 폭 넣으면 되고, 그리고 형이 글로 가면 내가 붙을 수 있잖아.
그치. 부시러 오겠지.
어.
얘네가 못 내미니까.
나 궁금한 게 있는데 그 각을 벌릴 때 안전하게 다시 빠질 수 있는 각으로 벌려야 하는 거지.
어.
날개니까 손주 형이 지금 단차가 있으니까 차바퀴 살릴 수 있고 다시 빠질 수도 있고 그런 각이라 괜찮은데 만약에 그런 각이 아닐 때도 있- 있잖아. 그 막,
아니지. 각을 벌리는 이유는 단 하나야. 빨리 밀기 위해. 이유가 딱 하나밖에 없어. 빨리 밀어야 뒤가 안 맞기 때문에. 그래서 차바퀴가 터지더라도 진짜 난 쑤셔.
아,
나는 나는 여기까지 쑤셔. 그냥 바위까지. 왜냐하면 바위까지 쑤시면 더 가깝고 더 내가 얘를 죽일 수 있는 확률이 더 올라가 버리잖아.
그지.
폭도 다이고 내가. 근데 얘네들 버텨야 되니까 폭을 막 못 가. 연막길 피면서 오는 게 아니면. 송호가 있잖아. 연막길 피면 뚝배기 찍고 쏴주면 돼. 양각으로. 이게 리스크인데 리스크가 크진 않거든. 내가 봤을 때 무리하게 피킹하다 눕는 게 아니면. 그래서 난 좀 과감하게 좀 벌려주는 걸 선호하는 편이긴 해.
그치. 그게 좋긴 하지.
어, 이, 날개라서. 그래서 같은 각을 유지하지 말라는 거야.
맞아.
그거 됐으면 아마 좀 더 깔끔하게 끝났을 듯.
조금 리스크 감수하면서 벌렸으면 좋았겠다.
더 쉽게 게임할 수 있고 형도 킬도 많이 먹고 딜도 많이 먹고 성호도 킬도, 킬이랑 딜도 많이 먹는 거지. 나는 그렇게 생각하거든. 일 킬 천 딜보다 십 킬 천 딜이 더 잘한다 생각해. 아비사 비하 아니고요. 이 스타일이 그런 거잖아.
그치. 근데 그게 맞지. 근데.
근데 그게 맞거든. 그거는 내가 과감하게 유기적으로 게임을 한다는 소리야.
어, 맞아.
디엠알 쏠 때 디엠알 쏘고 에이알 쏠 때 에이알 쏘고 작업치로 갈 때 작업치로 간다는 소리거든. 킬이 높으면서 딜이 높은 건 그만큼 싸움을 많이 한다는 거잖아. 그래서 이런 디테일한 싸움을 잘 해야 돼. 여기 주유소 싸움은 이거는 디테일한 게 없어. 솔직하게 말해서.
그치.
왜? 막조절이잖아. 그냥 반응으로 죽이고 있는 거 찍고 폭 가고 이거잖아.
어,
근데 이건 진짜 디테일한 필드 싸움이거든.
맞아, 맞아.
근데 한층 더 잘해지려면 각을 잘 벌릴 줄 알아야 돼. 근데 이게 위험하니까 하지 말아야 돼? 절대 아니야. 위험해도 해. 하고 죽고 하고 죽고 하고 죽고 성공하다 보면 기억 속에 어 내가 조금 더 좋은 기억으로 게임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면 돼. 바음님 여기 죽었잖아. 끝, 끝자락 빼가지고.
음,
그럼 다음번에 누군가가 끝자락이 맵을 켰는데 끝자락이 없어. 그러면은 나 여기보다 저기 가 있을게가 나올 수 있는 거지. 경험했잖아.
이해했습니다.
이게 결국엔 경험을 하잖아? 그러면 아무리 일 티어가 그렇게 하라고 해도 이게 자아가 아니에요. 모든 일 티어가 모든 고 티어가 정답을 낼 수는 없거든요. 정답은 없어 이 게임. 누구나 실수하고 누구나 잘못 본단 말이야. 근데 본인 자리에서 뭘 해야 할지 알면 되는데 그 정도 레벨이 안 되니까 무지성 각 벌리, 각 벌리기부터 해보라 이거야. 일자각에서 싸움 싸우지 말라. 각 벌려라. 이것만 머릿속에 입력해서 필드 싸움 할 때 각 벌리면 되는 거야. 승우가 버텨주고. 요 정도 끝. 필드 싸움 할 거면 진짜 이렇게 게임 해야 돼. 양각치로 많이 댕겨야 돼. 아시겠어요?
알겠습니다.
오케이.
진짜 딱 그거 말고는 없어. 알려주시. 좀 유익하셨나 오늘 그래도? 센터에 각, 센터에 박혀있는 애는 무조건 존재하거든?
베스트.
걔는 버티고 날개는 벌리고. 근데 저 위치 네 명 찾고. 왜냐면 위치 네 명을 찾아야 어디로 벌릴지 찾지. 수가 없나 보다. 그치?
배운 적도 없고 잘 모르니까. 아 근데 진짜 이게 좀 빡세긴 하다. 아 이 잼미를 막 세 명 알려주려니까 막 머리 아프노 이거. 완전 백지인 사람들이어가지고 운영도 운영도 알려줘야 되고 게임하는 법도 알려줘야 되고 이게 프로식으로, 프로식까지는 아니지, 뭔가 고수 느낌으로 알려주려니까 빡세긴 하네. 어? 뭐만 하면 저기 씨 붙어서 암살하고 저기 가서 암살, 여기 가서 암살, 어? 라이딩 쳐제끼고 즐김밖에 안 하는 애들 데리고, 어? 뭐 밖에 뭐 화내면서 뭐하냐? 당연히 이길 게임 못 이기는 것만 뭐라 하는 거지. 못 들었어요 아까 전에? 게임하는데 뭐 교전하면 그냥 아이 그냥 막판 그냥 시원하게 교전이나 해야겠다. 교전 붙으러 가니까 이거지 이거지, 우리 색깔 나왔다 우리 색깔 나왔다 이런다니까. 머리 아파. 마스터 가기 싫다는 거야 그냥. 뭔 색깔 색깔 드립 치고 있어. 아니 나, 나 힘들게 하려고 하는 것 같아 일부러. 그래 우리 색깔 나왔다 이거지 이거지 이러고 있는데 뭔 이거야. 옆에 속 타고만 옆에 있는 사람은 미치겠는데 막.
My hands stable, I feel able to turn the tables, I could do this. Just keep moving, keep your hands up, stupid. I feel lucid, a new view and I can see the...